ju_thinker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나라서 가능한 그 일. 인간에게는 누구나 나라서 가능한 자신만의 훌륭한 장점과 재능이 있단다. 그래서 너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하는 거지. 그 길을 따라 오늘도 너만의 시간을 찾아 떠나야 하는 거야. 너는 분명 너만의 훌륭한 삶을 창조하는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어. 김주영 작가, ju_thinker, 긍정어구, 필사의 힘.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최고의 재능은 계속 열심히 하는 것. 신간을 준비할 때 늘 마케팅 회의를 한다. 이번에는 처음 책을 진행하는 곳이라 더욱 긴장하고 기대하며 회의를 마쳤다. 그리고 얼마 후 담당자가 그 결과를 내게 알려줬다. 듣기만 해도 얼마나 치열하게 마음을 담아 준비했는지 짐작이 가서 가슴이 벅찰 정도로 심하게 뛰었다. 나는 결국 이렇게 말하고 말았다. 정말 멋지게 열심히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말에 그는 다시 이렇게 답했다. 아닙니다. 작가님이 정말 최선을 다해 써주셨으니까요. 작가님보다 열심히 하는 분이 또 어디에 있겠어요. 초, 중, 고등학교에 다닐 때 늘 들었던 말이 하나 있다. 뛰어난 성적은 아니지만 늘 등교하면 바른 자세로 가끔 잤지만 종례가 끝날 때까지 거의 움직이지 않고 화장실도 거의 안 갔다. 수업에 집중하는 내게 선생님들은 종원아, 너는 당장은 모르겠지만 언젠가는 그 힘이 너에게 무언가를 선물해 줄 거야 라는 식의 말을 하셨다. 내 유일한 재능은 그냥 계속해서 열심히 하는 거다. 진심은 결국 통한다. 힘들지만 최선을 다해야 하는 이유. 나 정말 열심히 쓴다. 괴테의 파우스트를 이제 이해할 듯. 자존감 높은 아이들이 어릴 때 부모에게 자주 듣는 8가지 말. 부모의 말은 아이의 철학이 됩니다.
혼자 무언가 집중해서 만들다가 중간에 실패하면 과도하게 흥분해서 나쁜 말을 하거나 아이의 심기가 뒤틀려 말이 통하지 않는 아이가 의외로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블럭 쌓기를 하다가 중간에 실수로 와르르 무너지면 아이의 멘탈도 무너지며 이런 식의 폭력적인 말을 해서 부모의 마음을 놀라게 하기도 하죠. 바닥을 때리고 싶어. 내 얼굴 부수고 싶어. 보기 싫어. 엄마 저리로 가. 대부분 자존감이 낮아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자신이 만든 것과 앞으로 만들어 나갈 것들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없으니 당장 분노가 치밀어 화가 나는 거죠. 대대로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부모에게 이런 말을 자주 듣고 자랐습니다. 대표적인 말 8개를 엄선해서 전하니 낭독과 필사, 대화에서 다양하게 활용해 주세요. 쓰러졌으면 다시 쌓으면 되지. 자신에게 화를 낼 필요는 없어. 네가 열심히 한 시간을 아빠가 기억하고 있으니까. 더 노력하면 멋지게 해낼 수 있어. 오히려 우리에게 좋은 일이야. 한 번 더 시도하면 더 잘 만들 수 있지. 공부나 예절, 좋은 태도 등 좋은 것을 일상에서 실천하려면 일단 하려는 의지가 있어야 하지. 잠자는 사람은 깨울 수 있지만 자는 척하는 사람은 깨울 수 없어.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지금 무언가를 하는 사람이란다. 자존감을 조금 길게 풀어서 말하면 자신에 대한 용기라고 말할 수 있어. 뭐든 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뭐든 도전할 수 있고 탄탄한 자존감도 가질 수 있단다. 우리는 결국 우리가 믿는 대로 되는 거야. 자존감을 조금 길게 풀어서 말하면 자신에 대한 용기라고 말할 수 있어. 뭐든 할 수 있다고 믿는다면 뭐든 도전할 수 있고 탄탄한 자존감도 가질 수 있단다. 우리는 결국 우리가 믿는 대로 되는 거야. 지적하려는 시선이 중심에 있는 다 좋은데 이게 문제야가 아닌 격려하려는 시선이 중심에 있는 문제도 있지만 이렇게 좋은 게 많아 라는 말이 우리 자신에게 필요하지. 나쁜 것만 보려고 하지 말고 늘 좋은 것을 더 많이 찾아내자.
주먹을 쥔 채 무언가를 잡을 순 없어. 무언가 하나를 얻으려면 반드시 하나를 버려야 하지. 우리가 생각하는 귀한 것들은 자신을 동시에 허락하지 않아. 그래서 좋은 결과는 언제나 시간과 노력이라는 선불을 요구한단다. 다시 한 번 더 해보자. 네가 다시 싸울 때까지 엄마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어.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괜찮아. 흥분할 필요는 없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모든 아이는 부모가 들려주는 언어의 정원에서 살아가는 아름다운 꽃입니다. 부모의 언어는 모두 아이에게 가서 아이의 삶을 결정하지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런 말을 자주 듣고 자란 아이는 누구보다 탄탄한 자존감을 갖고 살아갑니다. 이를 통해 덜 흔들리고 덜 방황하지만 더 깊이 세상을 깨닫고 더 멀리까지 바라볼 시야와 안목을 갖게 되지요. 8가지 말을 통해서 지금 그 근사한 삶을 아이에게 선물해 주세요. 띵컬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녀교육, 부모교육, 책 육아, 홈스쿨링, 대화법, 질문, 철학, 부모, 초등교육, 부모의 말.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달력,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10월 17일. 어떤 상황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으면서
자신을 낮추고 행동할 줄 아는 사람이 되자.